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무한열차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빨리 올라타세요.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똑똑 두드리는 소리, 하늘나라에서 선물이 왔네요. 찰칵 문을 열어보니 초대장이 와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정말 사랑해 우리 위해 아들을 보내셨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셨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심 아니요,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 이후로 계속 승리해서 이스라엘의 큰 영웅이 되었지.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으아! 이 다윗 녀석 없애버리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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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시여.
저놈을 어서 잡아라!
그 후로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쫓아다녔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 도망다녀야 했지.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도 다윗이 있다는 소식을 들으면 다윗을 잡으러 달려왔어.
다윗을 잡으러 가자! 아, 아, 잠깐. 화장실 좀 다, 다, 다녀올게. 아, 쌀 뻔했네. 으이, 이 휴지가 없잖아.
음.
다윗, 어서 저 사울왕을 죽입시다.
칼을 다오.
아우, 어우, 시원해. 아, 어서 다윗을 잡으러 가자!
내 왕이시여.
아니, 다윗!
왕은 어째서 저를 해치려 하십니까? 저는 방금 왕을 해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보십시오.
어, 어, 아니, 다윗아, 난 널 죽이려 했는데 네가 나보다 의롭구나. 넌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야.
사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성으로 돌아갔어.
안녕하세요. 복음의 새싹 친구들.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각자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집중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루빨리 교회에 와서 친구들 예배 드리고 싶죠? 간사님도 친구들 얼굴을 보면서 예배를 빨리 드리고 싶어요. 그런 마음을 뒤로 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간사님과 함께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진을 보게 되면 쭈니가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물 웅덩이를 가지고 벽 위에서 걸어오는 친구에게 물을 뿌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쭈니는 왜 이렇게 준비하고 있나요? 네, 사진을 보면 어제 있었던 일을 보게 되면 길 걸어오는 친구가 쭈니에게 물을 뿌리는 장난을 먼저 쳤어요. 쭈니에게 복수의 기회가 찾아온 것 같아요. 저렇게 장난치다가 다치면 안 되는데 말이죠. 우리 복음의 새싹 친구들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친구들을 놀리거나 장난을 쳤던 친구가 너무너무 미워서 복수를 생각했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것 같아요. 기회가 생겼을 때 나에게 상처를 주었던 사람에게 똑같이 복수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는 미움을 사랑으로 용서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혹시 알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네, 사진 속에 나와 있죠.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간사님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간사님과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저번 주 설교에서 보았듯이 골리앗과 싸움에서 승리한 다윗은 사울의 사랑을 받아 사울이 살고 있는 궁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윗은 사울을 대신해 모든 전쟁에 나갔어요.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언제나 승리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다윗을 이렇게 불렀어요. 사울이 죽인 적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네. 사울보다 다윗의 전쟁을 더 잘한다는 칭찬이었어요. 언제나 전쟁을 승리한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단 한 사람만은 다윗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사진 속에 얼굴이 빨개져 있는 사울 왕이에요. 다윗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사울은 다윗을 질투했어요. 사울은 다윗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다윗을 죽이지 않으면 언젠간 다윗이 자신의 자리, 왕의 자리를 빼앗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결국 다윗은 사울의 질투를 피해 도망치게 되었어요. 사울은 도망친 다윗이 광야에 숨어 있다는 소문을 듣고 다윗을 잡으러 광야로 갔어요. 사울은 질투심에 눈이 멀어 다윗을 찾으러 광야로 갔지만 다윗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사울 왕이 많은 병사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병사를 다 동원해도 도망간 다윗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다윗을 찾던 사울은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 사울은 부하들에게 말했어요. 내가 지금 배가 아프니 잠깐 저기 굴 속에서 볼일을 보고 나올 테니 여기서 잘 지키고 있거라. 사울은 혼자 굴 속 깊이 들어가 볼일을 보았어요.
사울은 볼일을 보러 굴 깊숙이 들어갔는데 놀랍게도 굴 속에 다윗이 숨어 있던 거예요. 하지만 사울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있는지도 모르고 볼일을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다윗, 사울이 우리가 있는 굴 속으로 혼자 들어왔으니 사울을 죽여버립시다. 그럼 더 이상 이렇게 도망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다윗은 그럴 수 없었어요. 대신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몰래 잘랐어요. 그 옷자락을 베는 것으로도 다윗의 마음은 많이 아팠어요. 사울은 볼일을 마치고 굴 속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굴 속에서 다윗이 나타난 거예요. 다윗은 사울과 그의 군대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나는 당신을 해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울 당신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는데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사울은 자신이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사울은 다윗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울은 다윗에게 훗날 너가 왕이 되면 자신의 가문을 지켜달라고 부탁을 한 후 다시 왕궁으로 돌아갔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다윗에게는 자기를 미워해 쫓겨나게 한 사울에게 복수할 기회가 찾아왔었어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마음을 먹은 대로 사울을 죽이지 않았어요. 기회가 찾아왔다고 다 하나님의 뜻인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방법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이어야 해요. 다윗은 사울에게 복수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신이 사울을 죽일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친구들도 다윗과 같이 복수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기다리는 훈련을 해야 해요. 미워하는 친구가 있다고 그 미워하는 친구가 나를 괴롭힌다고 똑같이 복수하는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친구들 편에서 친구들과 늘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친구들은 용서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그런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복음의 새싹 친구들을 다윗처럼 기뻐하실 거예요. 이번 한 주간 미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용서의 마음으로 덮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네, 간사님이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어, 복수할 수 있지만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다렸던 다윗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화가 날 때도 있지만 그 화를 다 표현하기보다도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을 직접 교회에 내지 못하지만 모아두었다가 다음에 교회 올 때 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헌금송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